Everybody hot sauce! 이거 봐, 뭔가 옆에서 호응하는 거 보이죠? 이게 핫소스 사가 되니까 인기가 이게 사그라들기는커녕 지금 굉장히 핫합니다. 오늘 날씨가 지금 한 이십팔 도 정도, 피디님. 이거는 햇빛이 아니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핫소스의 열정입니다. 너무 식상해요. 오늘도 우리 학생들의 꿈과 열정, 소소한 이야기들을 마음껏 담겠습니다. 여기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협성고등학교. 어, 야 오늘 어, 공연이 있나봐. 야! 안녕하세요. 네, 교장 선생님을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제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같이 가시죠. 네. 네. 어, 뒤에 뒷번 협성 센스. 어, 교장실에 들어갈 때 늘 떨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박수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예.
학교 분위기가 느낌이 있어요. 바로 본론부터 여쭤볼게요.
예. 예, 예.
자랑 시원하게 한번 좀 해주신다면.
우리 협성고등학교는 누구나 보내고 싶은 학교, 또 오고 싶은 학교, 꿈이 있고 희망이 있는 학교, 이런 식으로 우리 학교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 학교는 그 브랜드 사업의 일환으로 에이스 협성이라고 해서 꿈을 가지고 도전하고 challenge, excellence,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목표로 에이스 협성이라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오. Sounds great. 또, 또 자랑이 있나요?
아, 우리 학교는 그 굉장히 뭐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습니다.
오.
급식 시설도 그렇고 또 중앙에 보면 가온누리 도서관이 애들이 꿈을 키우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고, 교과 교실에 실제로 빔 프로젝터와 전자칠판이 다 완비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수업하기에 굉장히 좋은 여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교장 선생님들이 다 말씀을 잘 하셨는데도 그 중에서도 약간 진짜 제일 에이스입니다.
예. 정말입니까?
예, 역시 그 협성고의 약간 상관다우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출발을 해봐야 되니까 에이스 협성 시원하게 한번 외쳐주시면.
예, 예. 그 핫소스부터 먼저 파이팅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핫소스 파이팅!
화이팅!
에이스 협성!
협성! 오! 야! 오늘 공연이 있나봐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뭐야? 무슨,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잘 보여요?
학교 밴드 버스킹 중이에요.
아, 버, 버스킹 중이에요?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와, 어, 근데 분위기 너무 좋아.
사랑해 너를 사랑해 눈물 나도록 사랑해. 얼마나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영원히 너를 사랑해.
어, 뭐 약간 느낌이 학생부장 <laughs> 순간 선생님인 줄 알았잖아요.
삼 학년 삼 학년.
아, 삼 학년이에요? 어때요? 우리 삼 학년으로서 약간 오늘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굉장히 재밌고요. 좀 이따 공연할 때 공연하니까 잘 봐주세요.
아, 직접 본인도 공연을 해요? 네. 와! 뭔지 모르겠지만 와! 와, 군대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좀 그렇죠.
아니, 삼 학년이면 제일 선배잖아요.
그렇죠.
우리 후배들 자랑 한번 해줘요.
저희 학교 후배요. 아, 굉장히 활발해요. 그리고 잘 놀아요.
어.
그거밖에 없어요.
아, 그거밖에 없어요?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귓가에 흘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좋아 그래 나를 달려갈 거야. 야, 어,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아, 네.
지금 기타 치신 분이 영어 선생님이라고요?
협성고 영어 선생님이요.
진짜요?
네.
그 노래 부르신 분은요?
그 한 분은 체육 선생님이고 한 분은 지금 수학 교생 선생님 오셨는데, 수학 교생 쌤으로 오신 분이 저희 이티씨 밴드 설립자.
아, 밴드 이름이 이티씨예요.
네.
무슨 뜻이에요?
어, Enough to be crazy.
어, 영어 좀 하네?
아, 감사합니다.
어, 좋다 좋다. 영어로 소개 한번 해줘. 본인 소개.
예? 아, 저, 아, 씨.
핫소스가 또 글로벌 채널이거든요.
아.
영어로 한번 해줘. 와!
Hello, 어, my name is Don Kim. 어, 지금 now 협성고 밴드, 어, it's good. 어, 그 공연 중. 음, 네, stage.
어.
Wow, wow. Performance, wow, perfect.
Wow, perfect! 예! 매달마다 이런 버스킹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저희 이번 연도부터 이제 이런 매달마다 버스킹을.
아, 작년부터요?
아, 작, 작년, 자, 저희가 작년에 이제 새로 코로나 끝나고 새로 만들어졌거든요.
어떻게 된 거야? 작년부터라는데?
올해는 이제 매달마다 하고, 작년에는 축제하고 뭐 중앙에 버스킹도 한 번씩 하고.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러워요.
아, 예.
아, 너무 아쉽다. 벌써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우르르 이동해요? 지금 무슨 시간이야?
밥 먹으러 가야죠.
아, 밥 먹으러 가, 밥 먹으러 같이 가겠습니다. 학교 급식이 그렇게 맛있다고 자랑 많이 하던데.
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로?
네.
어디, 어디야? 급식실이 어디야?
급식실, 급식실 저기로 가시죠.
먼저 가야 돼. 먼저 갈게. 미안해. 미안해. 오늘 메뉴가 뭐예요?
오늘 메뉴 뭐야? 갈비탕이요, 갈비탕.
아, 밥 말아 먹어야지. 갈비탕이랑 또.
저희 학교 유일한 자랑이 급식 마시는 거거든요. 네. 삼성급 호텔 정도. 예, 대충 대충 뭐 랍스터 일단 기본적으로 나오고요.
야, 이거 어떤 메뉴지 그게? 에, 에이, 무슨 랍스타가 나와.
고기가 항상 있어요.
고기가 항상 있어.
네, 고기가 없, 없는 날이 없어요.
야, 저기압일 때는 고기 앞으로.
예. 예. 예.
아, 이, 이, 이 느낌, 이 세대가 아닌가?
힘내세요.
아, 너, 너무 기대돼요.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보세요. 아, 갈비대, 야, 두 개씩 나와요, 두 개씩. 아, 푸짐한데? 거의 잔치집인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푸짐한데. 안녕하세요. 어, 혹시 영양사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니, 학생들 안 그래도 영양사 선생님 자랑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어, 정말요?
네.
금, 금시초문인데요.
저도 사실 금시초문이네요. 근데 아니, 자랑 많이 할 것 같아요, 왠지.
정말요? 아, 네.
영양사 선생님으로서 우리 학교 급식은 이 정도다.
안 그래도 오늘 중학생한테 혹시 다음 달에 뭐가 먹고 싶어 물어보니까 지금도 충분하다고, 네, 이렇게만 나오면 괜찮을 것 같다고 극찬을 해주고 갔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다.
그래서 좀 만족스러운 대답을 들었습니다, 오늘.
저 죄송한데 저 지금 엄지손가락 지나가지고 저 너무 지금 합곡이 지금, 아, 죄송해요. 아, 여기서 안 움직이는데 지금. 남학생들이 전부다 보니까 좀 신경 써야 될 부분들도 좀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무래도 학생들이 양이, 양이 남고라서 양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좀 이따 보시면 아실 텐데 추가 급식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근데 저도 신경 써서 많이 주고 있는데도 이제 추가 급식이 많이 나오고 하니까 부족하지 않게 준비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음, 맛도 맛이지만 일단은 남고는 양이 받쳐줘야 된다.
양이다. 예, 맞습니다.
남고는 <laughs> 일 학년이에요?
양이다. <laughs>
일 학년. 일 학년 맞죠? 아, 다 먹었어요? 야, 갈비대감 들어줘요. 이게 진짜 사실 진짜 맛집 가면 이게 갈비대가 없을 수가 없거든. 와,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거 이거 오늘만 잘 나온 거예요, 아니면?
이게 못 나온죠, 오늘.
에? 진짜? 그럼 평상시에는 어떤, 어떤 게 나와요?
이거보다 더 맛있는 게 많이 나옵니다. 자그마한 랍스터.
앞에서도 그만 하던데 설마 랍스타가?
진짜예요.
랍스타 나오고 또 스테이크, 또
돈, 돈마호크.
에? 돈마호크가 나온다고요? 학교 급식에?
네.
야, 이 정도면 사실 급식 시간만 기다릴 것 같은데. 네. 협성고등학교 급식 먹기 위해서 들어올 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줘요.
후배들 급식 맛있으니까 협성고등학교로 왔으면 좋겠고 화이팅!
음.
서울에 관악산이 있으면 대구에는 앞산이 있습니다.
우와! 너무 어, 왜?
저희 협성고 급식뿐만 아니고 학교 인프라 다 갖추고 있으니까 무조건 협성으로 오십시오. 네.
갑자기 갈비 먹은 게 약간 소화되려고 하는데 우리 협성고등학교 또 자랑이 또 소리 들리죠? 태권도부, 태권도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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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연습하는 게 이제 뭐 겨루기예요, 아니면?
네, 겨루기 스피드 발차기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일단 한번 좀 보여주시면. 근데 아, 너무 멋진데 이 정도는 저도 사실 이 정도 빠르게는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태권도를 배웠어요. 제가 초록띠까지는 땄습니다. 아, 아 이게 아 이게 그냥 협성고 태권도부 자랑 한번 해주세요.
협성고는 이제 선후배들 사이가 굉장히 좋고요. 다 모두 잘합니다.
아! 우와! 야 이게 야 눈앞에서 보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그 학생들이 지금 다 우르르 이동을 해가지고 선생님 혹시 여기로 가면 되나요?
어, 예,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에요?
네.
오! 이런 공간이 있어요? 어? 여긴 것 같은데? 핫소스! 안녕하세요. 와! 와! 어, 뭐야 뭐야. 근데 무슨 지금 뭐 무슨 일이에요? 핫소스 오늘 나 공연 준비 안 했는데 오늘?
비웨이브 공연하신다고 해가지고 저희 모였어요. 그 아이돌 그 공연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아이돌이 봐요?
네.
여기에?
네.
남성 그룹, 여성 그룹?
여성 그룹.
예! 예!
자, 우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비웨이브 팀입니다.
아, 이 전율과 함성 소리가 느껴지는 이 협성고등학교. 오늘 협성고에 와서 저도 뭐랄까요, 아주 영양가 높은 이 소스를 맛본 느낌, 제대로 핫소스의 기운을 느꼈습니다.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앵콜, 앵콜.